안녕하세요. 걔네들 되게 못됐어요. 방시방시 웃으면서 사람 왕따 시키는 거 있죠? 중학생도 아니고 대학생이나 돼서 그게 뭐 하는 짓이에요? 응? 아니, 첫날부터 잔소리해야 되는데요. 와이파이 켜놓고 외출했다고 지랄하고, 물 틀어놓고 양치한다고 뭐라 그러고, 지난달보다 급탕비 많이 났다고 한숨을 쉬는데, 더 끔찍한 건요. 자기네들끼리 한참 얘기하다가 나만 들어가면 얘기를 뚝 그치는 거예요. 아, 뭔 얘기냐고 물어봐도 별거 아니라고 그러고. 아, 별거 아닌데 왜 나만 들어가면 얘기를 안 해? 어? 그거 얼마나 기분 나쁜데, 씨. 아, 진짜. 자기네들끼리 아는 농담하고 자기네들끼리 아는 사람 얘기하고. 아, 특히 그 말 많음이에요. 걔는 진짜 최악이에요. 걘 남자였으면 벌써 쇄골랑 찼어요, 성희롱으로. 무슨 입만 열었다 하면 아주 그냥. 아니, 나 언제 봤다고 만나자마자 좋아하는 새를 물어봐요? 어? 아, 진짜. 아무튼 걔는 진짜 별로예요.